이천이십사 년에도 변함없이 바쁜 대세 트롯 가수 이찬원 가수의 방송 스케줄을 공유합니다. 첫 번째, 새해 첫날인 일월 일일을 시작으로 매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에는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에 이찬원 가수가 고정 출연합니다. 수많은 정보력과 재치와 위트가 빛나는 명품 엠씨 이찬원 가수와 함께 떠나는 랜선 여행 톡파원 이십오 시가 이천이십사 년에도 기대가 됩니다. 두 번째, 일월 삼일을 시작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케이비에스 이 옥탑방의 문제아들의 이찬원 가수가 고정 출연합니다. 상식이라곤 일도 없을 것 같은 일명 상식 문제아들. 열 문제를 풀어야만 퇴근할 수 있는 옥탑방에 갔죠. 문제를 풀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지식 토크쇼 옥탑방의 문제아들 이천이십사 년도 기대가 큽니다. 세 번째, 일월 사일을 시작으로 매주 목요일 오후 아홉 시에는 에스비에스 과몰입 인생사에 이찬원 가수가 출연합니다. 사회 영역 전교 일 등을 놓친 적 없고 사회 영역 수능도 만점을 받았다는 이찬원 가수가 출연하는 흥미진진한 역사적 인물의 과몰입 인생사가 이천이십사 년도 승승장구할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일월 오일 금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케이비에스의 신상출시 편스토랑에 이찬원 가수가 출연합니다. 입담 최고, 상식 최고인 이찬원 가수가 잘하는 것 중 하나가 요리인데 신상출시 편스토랑에 또 출연한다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. 다섯 번째, 일월 육일을 시작으로 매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십 분 케이비에스 이 불후의 명곡에 이찬원 가수가 고정 출연합니다. 명곡을 재해석하고 새로운 명곡으로 재탄생시키는 불후의 명곡의 엠씨로 이천이십사 년에 계속 활동할 이찬원 가수 정말 대세인 듯 합니다. 지금까지 이찬원 가수의 이천이십사 년 방송 스케줄을 소개해드렸는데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고정을 맡고 있는 것만 보아도 정말 대단합니다. 이찬원 가수 이천이십사 년에도 방송에서 자주 만나게 되어 팬분들 너무 기쁘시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